이천이십이 년 열세 경기에 나와 일 승 삼 패 이 홀드, 평균 자책점 오 점 오육, 이천이십삼 년 두 경기 선발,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육사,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육일 기준 작년 이십팔 점 이 이닝, 올해 십일 이닝, 일 군에서 소화한 이닝은 이제 고작 삼십구 점 이 이닝에 불과하고 이천삼 년 십이월 이십삼일생으로 올 시즌이 끝나도 만으로 열아홉 살인 이 어린 투수에게 한화이글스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야구 팬들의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문동주가 가지고 있는 역대급 잠재력 때문이죠. 백팔십팔 센티미터, 구십칠 킬로그램의 좋은 신체 조건과 더불어 해머 던지기 국가대표 선수였던 아버지의 좋은 디엔에이와 함께 어린 시절부터 하체 훈련에 집중하면서 야구 선수의 기본인 던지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아마추어 투수들이 어린 시절부터 잘 던지면 혹사당해 정작 프로에 와서 부상을 극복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문동주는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내야수였고 광주 진흥고 진학 후 본격적으로 투수의 길을 택하면서 혹사를 피할 수 있었죠. 고교 이 학년 때부터 백오십 킬로미터에 가까운 공을 던지면서 가능성을 보여주더니 삼 학년으로 올라가자 구속을 백오십오 킬로미터까지 찍으면서 모든 팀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물론 늦게 시작한 탓에 변화구를 제대로 구사하지 못했고 제구력도 부족했지만 그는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자신에게 맞는 투구폼을 완벽하게 익히기 위해 노력했죠. 광주 진흥고 유니폼을 입고 큰 키에서 나오는 빠른 공을 보자 많은 사람들이 제이의 김진우라 불렀습니다. 고향팀이었던 타이거즈 유니폼을 입고 싶었지만 기아가 일 차 지명으로 고심 끝에 김도영을 지명하면서 한화의 유니폼을 입게 됐고, 이천십팔 년 가을 야구 이후 계속 부진한 시즌을 보냈던 이글스는 빠르게 문동주를 일 군으로 올려 기회를 줄 줄 알았는데, 하지만 한화는 팀 성적이 안 좋다고 급하게 유망주를 당겨 쓰지 않고 애지중지하며 문동주를 키웠습니다. 이런 결정을 하게 된 이유는 사사키로키를 벤치마킹했기 때문이죠. 일본의 미래이자 어마어마한 역대급 포스팅 금액이 예상되는 미스터 퍼펙트 사사키로키가 프로에 입단했을 때 지바롯데는 이 군에서 투구에 대해 하나부터 열까지 세세하게 관리했고 선발 투수 맞춤 교육을 실시하면서 성장을 기다렸죠. 시즌 초만 해도 일 군에서 최대 오십 이닝 정도 생각하고 있다고 롯데 구단이 말했지만 실제로는 일 군과 이 군 경기에 단 한 번도 등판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유망주라고 해도 너무 심한 특별 대우를 해주는 거 아니냐는 의견들도 많았는데 비판이 쏟아져도 지바롯데는 흔들리지 않고 천천히 성장에만 집중했죠. 이후 사사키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최고 구속 백육십사 킬로미터, 퍼펙트 게임, 열세 타자 연속 탈삼진 및 한 경기 열아홉 개의 탈삼진, 말 그대로 괴물이 됐고 압도적인 구위로 이천이십이 년 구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공이, 백이십구 점 일 이닝 동안 백칠십삼 개의 탈삼진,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팔공, 엄청난 성적에도 규정 이닝을 넘기지 못했는데 조금 무리했다 싶으면 곧장 이 군으로 내리면서 휴식을 주는 등 정말 철저하게 관리했습니다. 지바롯데가 사사키에게 그랬던 것처럼 한화 이글스도 문동주에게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있죠. 한화가 아닌 다른 구단에 입단했다면 프로 첫 시즌 더 많이 일 군 무대에 등판했을 수도 있지만 이런 구단을 만났다는 것 자체가 문동주에게는 행운이었습니다. 철저하게 투구수를 관리하면서 경기 후 피로도를 체크하고 대전시 체육회와 연계한 스포츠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으며 대전 왕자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죠. 이게 정말 한화 이글스에게 중요한 게 바로 김서현의 성장과도 밀접하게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김서현은 선발이 아닌 불펜으로 보직이 예상됐기 때문에 문동주와 다르게 관리받고 있지만 향후 선발로 옮긴다면 문동주를 키운 방식이 김서현에게 고스란히 전달될 것이기에 그래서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물론 잠재력만으로 미래를 예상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나이 어린 젊은 유망주가 반짝하고 사라지는 거 정말 많이 봤죠. 일 군에서 사십 이닝도 넘기지 못했기 때문에 내구성이 어떨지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한화가 보여주고 있는 프로젝트가 굉장히 인상적이고 문동주가 마운드 밖에서 하는 행동들을 보고 있으면 설레발치고 싶지 않지만 내심 기대가 되는 것도 사실이죠. 시합 도중에 마운드에서 내려오며 더그아웃에서 좋은 글귀가 적혀있는 수첩을 보며 마음가짐을 다시 잡는 태도. 이미 고교 시절부터 멘탈과 강약 조절을 장점으로 바라보는 구단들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마치 류현진처럼 말이죠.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국내 구단들은 물론 미국 스카우트들이 경기장을 찾았고 수십여 대의 카메라가 문동주만 찍고 있어도 전혀 긴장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던 남다른 강심장. 보통 선수라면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상황에서 과도하게 의식해 평소 기량을 발휘하지 못할 때가 많은데 그는 이미 떡잎부터 달랐던 선수였죠. 한화 팬분들 입장에서 행복 회로를 돌려보면 뛰어난 원투펀치 외국인 투수와 준수한 외국인 타자, 문동주 선발, 김서현 클로저로 완벽하게 자리를 잡고 노시환이 중심 타선에서 삼십 홈런 백 타점, 올 시즌 사 년 계약의 마지막 해인 류현진이 메이저리그 생활을 마무리하고 한화로 복귀, 수베로 감독 계약 만료 후 현재 에스비에스 해설위원인 김태형 감독을 오버페이로 데려온다면 이천십팔 년 이후 처음으로 가을 야구에서 한화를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류현진이 은퇴하기 전에 우승에 도전하는 그림까지. 행복회로를 돌리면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데 뭐 인생이 계획대로 흘러가지는 않으니까. 아무튼 이 모든 퍼즐이 제대로 맞춰지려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추, 바로 대전 왕자님 문동주가 정말 잘 성장해야 합니다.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 케이비오 리그 직구 평균 구속 일, 이 위가 국내 선수라는 게 정말 얼마만인 건지 너무 반갑네요. 탈 케이비오 수준으로 성장한 안우진을 보고 배우면서 류현진을 꿈꾸는 한화 이글스의 미래 문동주. 히어로즈 감독 시절 유망주였던 안우진을 에이스로 만들기 위해 노력했던 손혁이 단장으로 있는 한화. 올 시즌 백이십 이닝 정도 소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과연 문동주는 안우진처럼 리그를 대표하는 에이스로 성장할 수 있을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